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이 드디어 법정에서 용기를 내서 이재명과 경기도의 대북 송금을 진술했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 대표는 워낙 많은 수사를 받고 있고 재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정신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정치적으로 가장 예민한 것 중 하나가 바로 대북 송금 사건입니다. 자, 대통령이 되고 싶은 이재명, 당시 이 대북 사업을 하는데 쌍방울과 아태협 그리고 경기도의 이 삼각관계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수사 과정에서 드러난 것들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북한의 봉입니다. 봉, 쌍방울. 쌍방울이 그런데 그냥 그 엄청난 돈을 줬을까요? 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고 이런 것들을 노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김성태 전 회장도 한동안은 이재명을 보호하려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체념한 듯 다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재명을 둘러싼 많은 의혹 중 이제 대북 송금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수원지법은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재판에서 김성태가 등장하면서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이화영, 김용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워낙 많은 사건 사고가 터지다 보니까 지금 이재명의 이 대북 송금 의혹 이런 재판은 크게 뉴스에 부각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건 역시 언젠가는 이재명의 발목을 잡을 겁니다. 오늘 이화영의 재판이었습니다. 뇌물 등 혐의로 기소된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 김성태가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그는 당시 경기도지사였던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 최소 세 차례 만나려고 했으나 무산됐다. 김 전 회장이 이전 부지사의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해 진술한 것은 오늘이 처음입니다. 그동안은 상당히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체념한 듯이 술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김 전 회장은 이날 수원지법 형사 십일 부 신진우 부장판사 심리로 열린 이화영의 뇌물, 외환, 외국환 거래법 위반 등 혐의 삼십구 차 공판기일에 증인석에 앉았습니다. 옅은 갈색 수의에 갈색 뿔테 안경을 쓰고 증인석에 앉은 김성태는 쌍방울 그룹의 대북 사업과 경기도는 관련이 없다는 이화영의 주장의 근거를 허무는 진술을 계속했습니다. 아니, 쌍방울의 대북 사업이 경기도와 관련이 없다면 왜 이 많은 돈들을 대신 줬겠습니까? 자, 북한과 경기도 쌍방울 그룹의 연결고리 역할을 한 안부수 아태협 회장을 소개한 사람으로 이화영을 지목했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의 부탁으로 경기도가 아태협에 지원하기로 했던 지원금 오억 원 중 이억 원을 후원했다고 폭로했습니다. 그러면서 김 전 회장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중국 선양에서 만난 김성애 조선 아태위 실장이 이화영이 약속을 어겨서 입장이 난처하다고 밝히자 이화영 전 부지사의 제안으로 경기도의 스마트팜 비용 대납을 결정했다는 점도 사실로 인정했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가 이 지사도, 이재명 지사도 쌍방울그룹이 스마트팜 비용을 대납한 사실을 알고 있고 이재명 대표도 쌍방울을 지원할 것이라는 취지의 언급을 한 것이 맞냐는 검찰의 질문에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의 그 이화, 이 이재명과의 통화 사실도 인정했습니다. 김 전 회장은 이화영 전 부지사가 이재명 대표에게 전화하겠다고 통화한 뒤 바꿔줬다. 내가 열심히 하겠다고 하니까 이재명 대표가 열심히 해보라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북한의 스마트팜 비용을 대납하고 중국 선양에서 북한 인사들과 술자리를 가지면서 이재명 대표와 통화한 사실이 있다는 점을 법정 진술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지금 이재명은 이제 도망가기 힘들지 않겠습니까? 쌍방울 그룹은 이천십구 년 오월 중국 단둥에서 북한 민족경제협력연합회와 경제협력 합의서를 작성했습니다. 김성태 전 회장은 당시 이화영 전 부지사가 숙소로 찾아와 이재명 대표의 방북 초청 친서를 북한에 전달해달라고 요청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김용도 언급됐습니다. 이재명의 왼팔로 불리는 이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자, 김성태 전 회장은 이재명의 최측근이자 당시 경기도 대변인이었던 김용과 세 차례 만난 사실도 공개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유월, 이천이십 년 일월 서울 강남구의 한 음식점, 이천이십 년 일월, 이월경은 성남시 분당구의 한 카페 등으로 시점과 장소를 특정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식당에서 만났을 때 김용이 국회의원 출마를 앞둔 이 시점이어서 김성태가 이 도울 일이 있으면 돕겠다고 하자 김용은 우리가 잘 되면 정책적으로 도울 일이 있으면 돕겠다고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런 것들을 보면 이재명이 김성태를 뭐 잘 모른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자, 김성태 전 회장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재명 대표의 모친 상태 방용철 부회장을 보내 조문하게 했습니다. 당시 조문객을 맞은 이 김용 전 부원장은 방 부회장이 쌍방울에서 왔다고 하자 쌍방울과 김 전 회장에게 고맙다며 이재명 대표와 만나게 해줬다고 합니다.
아무튼 지금 김성태가 이제 이재명의 저승사자로 등극하고 있습니다. 워낙 많은 사건 사고를 지금 겪고 있지만 이재명의 이 많은 혐의들 언제쯤 우리는 법정에서 선고를 지켜볼까요? 아무튼 김명수 대법원장이 이제 구월 말이면 물러납니다. 좀 빨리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